지금까지 북이스라엘의 아합왕과 이세벨, 그리고 엘리야에 대해 배웠고, 나봇의 포도원의 사건과 아합, 그리고 아합의 가족, 아합과 연관된 사람들의 죽음의 연관성에 대해서도 배웠어. 또한 아합 왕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가 남유다와 어떻게 연관되어 있으며 남유다에 무슨 일을 벌였는지도 배웠고, 그 일이 여호야다라는 사람을 통해 남유다 백성들이 왜 요아스를 남유다의 왕으로 세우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배웠어. 이번 시간에는 여호야다가 죽고 난 후 요아스는 왜 우상을 섬겼을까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야. 먼저 남유다 백성들과 레위인들과 족장들은 왜 여호야다를 따랐는지, 요아스 왕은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이 당시 활동한 선지자들은 누구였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거야. 여호세바와 그의 남편인 여호야다는 다윗의 혈통인 요아스를 목숨을 걸고 누구든지 하물며 왕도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는 성전에 숨기고는 율법을 가르치며 육 년 동안 길렀어. 역대하 이십삼 장 일 절에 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호람, 여호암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벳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라고 요아스가 일곱 살 되었을 때 여호야다는 백부장들 중 일 절에 다, 기록된 다섯 명, 다섯 사람을 불러 이들과 먼저 언약을 맺었어. 그리고 이들은 온 유다를 다니며 레위인들과 족장들을 모아 하나님 앞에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요아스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웠어. 비록 어린아이지만 다윗의 유일한 혈통이므로 여호야다는 역대하 이십삼 장 삼 절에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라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혈통이 남유다의 왕으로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요아스를 왕으로 세워야 한다고 선포했고 모든 백성들과 레위인들과 족장들이 이를 인정했어. 역대하 이십삼 장 팔 절에 레위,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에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레위인들과 족장들과 백부장들과 온 백성들의 마음을 주관하셔서 여호야다를 도와 일들을 감당케 하셨어. 이때 이들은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여호야다를 따른 것이 아니야.
이들은 최종적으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냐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치밀하게 계획을 세운 여호야다를 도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큰일, 곧 다윗의 혈통을 다시 남유다의 왕으로 세우는 반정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거야. 그 결과 역대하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음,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이름을 붓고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라고 일곱 살 된 요아스를 남유다 제칠 대 왕으로 세웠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남유다가 다윗의 혈통을 이어갈 수 있게 된 것, 다윗 계열 왕권이 회복된 것을 보며 모든 백성들이 기뻐하고 만세를 불렀어. 열왕기하 십일 장 이십일 절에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칠 세였더라 라고 아달랴를 죽여 폐위했어. 그리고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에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라고 여호야다가 우리는 우상을 섬기는 백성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선포했고, 이에 모든 백성들이 먼저 아달랴로 인해 남유다에 가득했던 바알 종교를 그냥 둘 수 없어 역대하 이십삼 장 십칠 절에 온 국민이 바알의 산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라고 남유다 안에 있었던 바알의 산당과 우상의 형상들을 쳐부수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라고 바알의 제사장인 맛단을 죽이는 철저한 종교개혁을 단행했어. 또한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모든 봉사의 질서를 바로잡아 회복시키는 개혁도 실행했어. 하지만 열왕기하 십이 장 삼 절에 다만 산당들은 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산당을 없애지 않고 그곳에서 제사드리고 분향하며 하나님을 섬, 섬겼다라고 했는데, 이는 섬기는 대상이 여호와 하나님이기는 했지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는 하나님이 내신 큰 예배의 도리, 하나님께서 내신 방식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섬기지는 않았던 거야. 역대하 이십사 장 칠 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라고 요아스의 할아버지인 여호람이 왕위에 오르자 여호람과 아달랴의 아들들이 성전을 회파했어. 이 상태로 여호람 팔 년, 아하시야 일 년, 아달랴 육 년, 열왕기하 십이 장 육 절에 요아스, 요아스 왕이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이 훼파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라고 요아스 약 십오 년 해서 총 삼십여 년 동안 성전이 이 상태로 방치되어 있었던 거야. 이에 요아스가 성전이 수리, 성전을 수리할 계획을 선포했어. 역대하 이십사 장 오 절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라고 백성들에게 성전세를 거두어서 성전을 보수하라고 추궁했고 모든 백성들이 기쁨으로 서-, 돈을 내어 성전을 온, 온전히 보수했을 뿐 아니라 성전의 기물들도 새로 만들었어. 그 후 역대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백삼십 세라 라고 여호야다가 백삼십 세에 죽었어. 여호야다가 죽자 요아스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유다가 우상을 섬기도록 조장했어. 이에 하나님께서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백성들에게 보내시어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 절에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라고 책망하셨어. 그런데 백성들이 음모를 꾸민 후에 요아스 왕의 명령을 받아 성전뜰 안에서 이 스가랴를 쳐 죽였어. 요아스는 자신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건져내어 키워주고 마침내 목숨을 걸고 남유다의 왕으로 오를 수 있게 해주고 하나님 앞에서 왕으로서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준 여호야다의 큰 은혜를 저버리고 배은망덕하게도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를 죽이도록 명령했던 거야. 이처럼 요아스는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라고 유다 지도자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다른 우상들을 섬겼는데 도대체 왜 요아스는 이렇게 되었을까? 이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자. 요아스는 오랜 세월 동안 백성들의 존경을 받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게 나아가는 여호야다의 권위에 눌려 반항하지 못하고 싫든지 좋든지 여호야다가 이끄는 대로 그 모든 상황들에 떠밀려 여기까지 끌려왔던 거야. 그런데 이젠 그런 존재인 여호야다가 죽고 없어지자 십칠 절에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백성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라고 유다 지도자들이 이교도들의 종교들, 곧 다른 종교와 행해지는 것들을 제시하며 유혹하고 부추기자 이교도들의 이국적인 것, 여러 자극적인 것들에 호기심이 생겨 그것들을 맛보고 싶은 마음이 동했던 거야. 이는 바로 요아스 안에 있었던 호기심, 궁금증, 곧 요아스 안에 있었던 것들과 딱 맞아떨어져 이에 사로잡힌 거야. 다시 말해서 자기 안에 있었던 것들이 올라와 그것들을 따라가게 되었다라는 말이야. 그 결과 여호야다가 죽고 난 후 이들의 말을 받아들여 역대하 이십사 장 십팔 절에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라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겼던 것이고, 그리고 스가랴를 통해 하나님의 경고를 저버리고 회개하지도 않고 오히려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죽였던 거야. 이런 일이 있은 지 일 년 만에 아람의 하사엘의 군대가 쳐들어와 요아스가 크게 부상을 당했고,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병상에서 자기 신하들의 배반으로 끝내 암살당하고 말았어. 만약 요아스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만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진정한 희락과 기쁨을 맛보았다면, 만약 요아스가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라고 다윗이 맛보았던 그 맛, 하나님 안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 맛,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맛볼 수 있는 그 진정한 맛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날마다 맛보았다면, 여호야다를 억지로가 아닌 기쁨으로 따르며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누리며 여기까지 왔었을 거야. 또한 여호야다가 죽고 혼자가 되었을 때 그 어떤 사람들이 찾아와 그 어떤 유혹은, 유혹을 한다 할지라도 이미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 안에서만 맛볼 수 있는 진정한 맛과 기쁨을 맛본 사람답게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단호히 거절했을 거야. 하지만 요아스는 안타깝게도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사람 여호야다와 함께 있으면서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이 주시는 진정한 기쁨을 사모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세상의 자극적인 기쁨을 찾아 독약인지도 모르고 그 맛을 맛보고자 그 맛에 취해 나아갔던 거야.
구약 성경을 보면 선지자들이 많이 등장해. 그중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문서로 남긴 선지자가 있고, 비록 문서로 남기지 않았지만 그 시대마다 주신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들도 있어. 문서로 남긴 선지자들은 모두 열여섯 분이야. 즉 구약 성경의 열여섯 권이라는 말이야. 그중 네 권은 대선지자, 선지서라고 하고 열두 권은 소선지서라고 하는데, 이는 단지 분량이 많고 적음으로 구분되는 거야. 소선지서를 쓴 열두 분 중 여호람, 아달랴, 요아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는 요엘과 오바댜였어. 먼저 요엘서 일 장 일 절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라고 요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면 메뚜기 재앙과 같은 심판을 당할 것이나 돌이킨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회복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모든 열국에게도 관심을 확대하셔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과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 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모든 열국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만민에게 부어주실 것, 즉 축복을 내리실 것을 선포하셨는데, 이는 하나님의 축복이 모든 사람에게로 확대될 것을 말씀하셨던 거야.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회복과 구원을 베푸실 것을 약속하시는 강한 메시지를 요엘 선지자를 통해 선포케 하셨던 거야. 그 다음 오바댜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라고 오바댜서 전체는 에서의 후손인 에돔에 대한 것으로 이루어져 있어. 그 에돔은 하나님을 떠나고 이스라엘을 핍박한 이방의 모든, 모든 나라들을 표현한 거야. 오바댜 일 장 팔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죄인 교만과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것, 곧 형제인 남유다를 괴롭힌 에돔의 죄로 인해 엄히 책망하시면서 에돔이 받게 될 심판, 에서의 산에 대한 것과 반면 오바댜 일 장 십칠 절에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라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에게 베푸실 구원, 시온산에 대한 것을 대조하시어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 선포케 하셨던 거야. 알겠지?